아니 저도 모으는 걸 한 좋아해가지고 사실 큰 돈 안 들이고 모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음.
뭐 모으세요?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피규어도 했었고, 음,
뭐 모으는 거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음. 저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네.
뭐 모아요?
에이브이 모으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구월 마지막 주에서 시월 첫째 주로 이제 넘어가는 주입니다. 구월 이십팔일부터 가보면 아, 이제 스타벅스는 진짜 아이템으로 이제 먹고 사는 회사인가 싶을 정도로 이 충성도와 그 아이템으로 사랑을 굉장히 많이
음,
음.
받는데, 지난주도
아 이거 뭐였어요 진짜 이날?
음.
네.
이게 지난주에 뭐였냐면 다회용 컵이라고 해서 요즘 일회용품 쓰지 말자
네.
네.
이런 운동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다회용 컵을 이제 흔히 말하는 판촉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몇 잔씩 사려고 사람들이 줄을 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심지어 음, 음,
아니 그래서 지난주에 화요일에 전 모르고 여기 화요일마다 우리가 가잖아요, 수다녀들.
음, 네,
네네,
그래서 커피 사려고 여느 때처럼 사려고 그랬더니 갑자기 삼십 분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두 시간. 어.
그래서 왜,
어,
음.
왜죠? 그랬더니 뭐 이벤트 중이라고 그냥 이렇게만.
네.
어,
몰랐어요, 뭔지.
그래서 보니까 종로구 한 스타벅스의 매장은 백사십삼 번째 메뉴로 준비 중. 이게 보통
아.
어, 어,
이렇게까지 바쁠 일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여덟 시간씩 기다린 사람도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한 명이 음료 여덟 잔에서 열 잔을 주문해 가기도 하고, 이걸 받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와,
아이고야.
Reusable Cup Day라고 행사를 했는데 한정판 굿즈 이거 가지려고 했는데 실제로 본인이 필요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응,
팔려고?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어.
어,
실제로 당근마켓에 벌써 다회용 컵이 하나에 사천 원 정도 재판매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사천 원이요? 그럼 그냥 안 기다리고 이거 사천 원 주고 사는 게 낫겠다.
훨씬 낫죠.
어,
네.
근데 이제 본인이 굳이 이렇게 해서 얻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하는데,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이제 비판을 받습니다.
어,
하나, 하나는 이런 식으로 해서 판촉 행사를 하는 게 너무 상술이 짙다.
네, 어,
음.
이걸로 욕을 너무 먹고, 스타벅스 앱에도 한때 동시 접속자 수가 팔천 명이 넘어갈 정도로
네.
어,
음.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두 번째는 다회용이라고 하면서 재사용 횟수가 이십여 회에 불과하다 라는
네.
음,
거예요. 그러니까 다회용이면은 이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음. 어.
또 권고가 이십여 회니까 실제로 많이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한 달에
어,
아.
하루에 커피 한 잔씩 드시는 분들이면 한 달도 못 쓰는 컵인 거예요.
아
어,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Reusable이 아닌 거야.
아내가 좀 스텐으로 돼 있다든지 주부들은 이런 게
음.
네,
되게 재질이 중요하거든요.
중요하죠.
그러면 또 모르겠는데 이게 플라스틱 같은 걸로 되어
음.
어,
있어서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 일이었나 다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냥 결국 그 스타벅스 로고 때문이지 뭐.
그렇죠. 그 뭐 스타벅스가 만들었던 여러 가지 굿즈들이 있는데
어.
음.
그걸 이제 모으는 취미들이 있는 분들도 있고 그냥 거기 하나에 얻었다는 성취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어.
음.
아니 뭐 그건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래서 욕을 먹고 있죠. 네.
네.
다만 다회용에 맞진 않았죠.
어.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그린워싱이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게
네.
네.
이거 좀 참고하면 좋은데, 요즘에 한창 친환경 이슈다 되다 보니까 그린워싱이 위장 환경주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뭐예요? 네. 음.
그러니까 워싱이 이제 세탁한다는
어.
음.
뜻이잖아요.
어.
아 네.
화이트 워싱이 이제 세탁이란 돈 세탁도 보시는데, 그린워싱 이제 그린을 표방해서
어. 네.
아.
뻥치는 거지. 우리는 이렇게
어.
음.
친환경 기업입니다라고 뻥치는 거야.
음.
어.
음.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였으면, 스테인리스였으면 상관이 없는데
음.
네.
이십여 회밖에 못 쓰는 플라스틱이니까 이거 뻥치는 거나 다름없지 않느냐라고
어. 네.
음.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더 플라스틱 사용을 부추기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음.
이 이십여 번 쓸 만한 플라스틱 컵을 몇 개, 몇 천 개를 만든 거잖아요, 지금.
네.
그니까.
그쵸.
음.
음. 저도 한때 스타벅스 이 다이어리에 목숨 걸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laughs>
거기서 검색해 보면 다이어리 어디 남아 어느 매- 내가 원하는 다이어리가 어느 매장에 남아 있는지까지 떠요,
남아 있는지.
어.
어플에.
아 진짜?
음.
그럼 그 차 타고 찾아가 가지고 받고 막 그랬었거든.
음.
내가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여성분들 주려고.
줄라고.
아, 그것도 미끼로 쓰려고 어떻게든 그걸로 점수 좀 따보려고 열심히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
다 부질없더라고요.
근데
힘들어요.
어.
스벅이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이어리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뭔가 사람들이 열광하기 시작하니까 뭐
음. 너무 잘 되니까.
어.
담요부터 시작해서 막 아이스박스,
음.
랜턴.
음.
캠핑 뭐 의자 막 심지어는 저는 다른 거는 그냥 별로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최근에 플레이모빌이랑 같이 해
음.
어.
음.
가지고 그 피규어가 있어요.
어.
어.
근데 그건 진짜 좀 갖고 싶더라고요. 저는 또 아이를 키우니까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어쨌든 점점 더 아이템이 다양해져 가고
네.
어.
이런 마음을 이용하는 게 아닌가, 악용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음.
좀 안타깝고 심, 그래서 이제 급기야는 스타벅스 직원들이 시위를 하겠다.
들더라고요.
어.
그래.
트럭 시위 한다면서요?
네, 이제 대기 음료가 육백오십 잔이었던 매장도 있었대요.
아.
근데 중요한 건 아까 전에 여덟 잔에서 열 잔 시키신 분도 있잖아요.
어.
네.
음료를 안 가져간대요.
다 버리고 가져가?
음.
컵만?
아, 그것만 그것만 가져가야 되니까.
왜냐면 내가 혼자 와서 그것만 받으려고 했으니까
<gasps>
어.
열 잔을 먹을 일이 없잖아.
야, 하다못해 그냥 가져가서 나눠주지. 그냥 두고 가는 건 만든 사람들을 얼마나 허탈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요즘에 스타벅스 매장 가보면은 보통 뭐 자기가 그냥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요즘 현금 구매 거의 없거든요.
짓이야. 어.
아 맞아요,
네.
그럼 자기 닉네임이 이렇게 옆에
맞아요.
어.
조그맣게 뜨고 그냥 선반 위에
어 네.
음.
올려놓잖아요.
음.
이게 한 백 잔씩 쌓여 있는 거예요.
<gasps>
아.
근데 부르면 부른 대로 안, 그 사람은 안 오고
그쵸.
그 치우는 것도 어.
치워야 되는데 근데 함부로 치웠다가 또 왜 내 거 없어졌냐고 지랄할 수도
아
그렇죠.
있으니까 못 치우고
아.
음.
이게 계속 악순환 되는 거예요.
안 되겠다 이런 거 진짜.
어.
야. 근데 뭐 그런 분들은 소수이긴 할 겁니다. 다 그러시진 않을 거예요. 근데
네.
네.
그 민폐지 그게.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좀
직원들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음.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어서
아니 진짜 울면서 도망치고 싶었대. 직원들 지금 여기.
음.
아. 그러니까 아니 뭐 그런 특별한 뭐 이벤트 하는 날은 직원들한테 더 좀 돈을 더 주거나 그러지도 않을 거 아니야.
음.
뭐 그러진 않겠죠.
네.
뭐 위에 있는 점장은 그럴 수 있겠지만,
네. 아니 저도 모으는 걸 한 좋아해 가지고 사실 큰 돈 안 들이고 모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음,
뭐 모으세요?
있거든요. 그지일 때는 그런 것들 위주로 많이 모았죠.
<laughs> 모자 같은 거 잘 모으시죠?
모자가 저 한 이백 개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맨날 바뀌어 모자가.
어. <clears throat>
네. 왜냐면 이게 돈 없을 때 그지 컬렉션으로는 모자가 적당하거든.
아 근데 뭘 모으는 걸 좋아하는구나.
비싸지 않으니까. 어, 좋아요.
피규어도 모으고. 어 그러니까.
피규어도 했었고. 음.
뭐 모으는 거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음. 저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네.
뭐 모아요?
에이브이 모으잖아요.
<laughs>
<laughs> 시리즈물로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
어, 그거 같이 합시다.
온천물, 사장님물. 어.
그러면은
<laughs>
어.
아.
제가 다른 건 다 정리정돈을 못하는데 고거 정리정돈을 잘합니다.
네. 아 폴더 기가 막히게.
카테고리별로.
어.
네. <laughs>
예.
<laughs> 그 문선 씨는 와인 모으잖아.
저는 모으지 않고 먹죠.
<laughs> 아, 모을 새가
음.
<laughs> 예 째깍째깍 먹어버리죠 다.
없구나. 네.
예.
음.
저는 뭐를 이렇게 버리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잘 모으진 못해요.
음. 음.
아.
주기적으로 갖다 버리는 스타일이어 가지고. 그래서
네.
어.
잘 안 사요.
저는 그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만화책 모으는 거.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은 그거를 이제 단행본 나온 걸 비닐로도 안 벗기고 이렇게 모으는데
<gasps> 예.
네.
저는 이렇게 동네를 쓱 다니면서 망할 것 같은 대여점들을 눈여겨보다가 그 망하면 그거 다 팔거든.
<laughs>
어.
어.
그러면 그때 쓱 그 받아오는 거지. 예, 묶음으로 다. 그래가지고 다 상태가 좋지 않아요.
어.
냄새도 많이 나고 이물질도 많이 묻어있고.
어.
그래서 만화책도 많이
아.
코타츠 같은 거.
모았었고, 그 피규어 모았었고,
피규어.
음.
모자 모았었고, 양말도 좋아해, 좋아해가지고 양말도 많아요.
음.
약간 컬렉터 본능이 있다.
양말도 많이 모아.
그죠?
어, 좀
예.
음.
이게 어렸을 때 장난감을 많이 안 사줘서 그 부작용인 것 같아요.
꼭 이런 핑계를 대더라고. 우리
음.
그래.
남편이 그렇게 애 장난감을 말도 안 되게 계속 사주는 거예요. 집이 막
어.
음.
넘쳐나는데. 그래서 "제발 그만 좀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꼭 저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렸을 때.
아.
남자들의 뻔한 변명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아, 어렸을.
나도 좋은 거예요, 나도.
어, 그러니까
어.
<laughs>
애 핑계 대는 거지.
음.
창석 씨는 콘돔 모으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제
아
네.
종류별로 아니죠.
진짜로? <laughs>
그냥 일단 받은 거야.
<laughs>
그냥 일단 받은 거야. 아, 내가 받나 보려고 한번 던져봤거든.
일단 받고 보는구나.
<laughs> 본능이 본능.
어.
예.
일단 받고 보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리고서
미리별로,
어.
생각하는 거지. <laughs>
미리별로, 돌기별로, 향별로. 이게 세 가지 파트가 있습니다.
네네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듀렉스 알로에
어.
무슨 배구야?
가장 잘 맞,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받아. 아 일단 받아.
일단 받아. 아니, 방송인이면 받아야지.
<laughs> 무조건.
어.
무조건 받고 보는 거예요.
어.
<laughs>
받고 나서 안 풀렸을 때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일단 받는 순간 재밌거든.
어.
<laughs> 저 없어.
창석 씨는 뭐 모으는 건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예전에 저는 피규어 좀 있었는데 저는 특히나
응.
음음.
원피스란 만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음.
어.
원피스 피규어를 한창 모으다가 결과적으로는 다 이사 오면서
네.
어.
짐인 것 같더라고요.
어.
아.
제가 관리할 시간도 좀 많이 부족해지고 하니까 다 판매하거나 당근마켓에 무료 나눔 했, 했고 그다음에 그전 집에 살 때는 책을 한 오백 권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
어. 응.
어.
그것도 한번 나 나눴잖아요. 그쵸?
싹 나눴죠. 그리고 음. 백오십 권 정도는 그 목포에 있는 손혜원 의원 조카분 카페에 기증했었고 그 나머지는 판매했었고 요즘 근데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지만 알라딘 책 팔 때
음. 네.
음.
음.
필기 하나나 형광펜 하나만 꺼 있어도 중고 서적 반입이 안 됩니다.
어.
아.
요즘 판매할 때 여러분 착각, 착각하시기 없길 바랍니다.
아 그래요?
<gasps> 어 그럼 내 책 하나도 못 파네.
네.
어.
그래서 백 권 정도를 알라딘에 가져왔다 그대로 들고 왔어요.
아니, 낙서하면서 보는 스타일이에요?
어. 아 저는 무조건 줄 같은 거 치거든요. 아 하나도 안
어.
어.
되겠다.
음. 아니, 왜 치는 거예요? 하나도 머리에 담지 않으면서?
그래야
음.
근데
에스엔에스에서 <laughs> 그 부분이 눈에 띄거든.
보면 그냥 그, 그, 그 조사에 동그라미가 엄청 쳐있대.
<laughs>
을르리가 <laughs> 그리고 이런 거야.
<laughs> 그리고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책을 이제 읽 읽을 때 해 보니 소설 말고는 해
<laughs>
네.
보니깐 그 주 밑줄을 안 치고 읽을 때랑 줄을 쳐 놨다가 다시 한번 리뷰하고 읽을 때랑 아예 다르더라고요.
음.
어.
아 그러니까 안 치고 읽으면 진짜 잊어버리는데
음.
네.
그렇게 밑줄 한번 치고 마지막에 리뷰할 때 줄 친 부분 위주로 다시 한번 리뷰하면은 좀 남더라고요 그래도.
어.
맞아요.
어.
음.
예. 그래 가지고.
충분히 공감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 아예 포장도 안 듣고 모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또 그렇진 않거든요. 왜냐면 가난뱅이 콜렉터이기 때문에 운동화도 꽤 많은데 운동화도 안 신는 사람들 많아요.
아. 맞아요.
예. 근데 운동화도 저는 사면 다 신습니다.
아.
어.
어.
그게 맞아요, 사실은. 예전 무슨
네.
어.
도끼처럼 똑같은 신발 세 개씩 사서 하나는 전시용, 하나는
음.
그치.
보관용, 하나는 신고 다니는 용 뭐 이런 거 할 필요
음. 음.
맞아. 그 약간 집착이다 그거는.
없어.
그죠?
음.
어떻게 보면은.
음, 근데 그분은 이제 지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게 뭐야? 그 누구야 이번에 검은 태양 나와서 벌크업 하신 그분도
남국민.
어.
운동화가 누가 계산했는데 일억 원어치를 모았더라고.
음.
대충 어림잡아 계산했는데 일억 원이래. 일억 원.
와.
운동화 값만.
남자들이 특히 운동화에 진짜 되게 그런
응.
어.
컬렉터 기질을 발휘하는 것 같아. 음.
와.
아니, 여성분들 구두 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 구두 가방 있잖아.
음, 그렇게 얘기하니까 <laughs> 이해가 바로 되네.
구두 가방. 야,
<laughs>
구두 가방이 훨씬
가방 하나.
아,
어, 그래.
비싸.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까지 백 개까지는 못 모아. <laughs> 각 브랜드별로 하나씩만, 대표 상품 하나씩만.
<laughs>
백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백 개 브랜드 좀 센 브랜드 백 개 모으면 집 한 채 전세값 나올 겁니다.
응.
그럴 것
응.
음.
같다.
근데 저 아는 남자분 중에 사귀었던 여성분들 중에 소지품 하나씩 모으는 사람이 있었어요.
씁쓸했습니다.
그 여자애?
아.
어. 뭐 머리핀이면 머리핀, 뭐 이렇게 통일시키진 않는데,
오. 아.
아 그걸 가지고 있어?
어.
<gasps>
아, 근데 난 우연히 그냥 놓고, 놓고 가서 있는 건 줄 알았더니 그냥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
오.
어.
그 자기는 뭐 특별한 의미가 없는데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얘기하는데 약간
그게 좋나?
의미 있을 것 같은데.
섬뜩하더라고 나는.
어 좀 그 쪼끔 좀 그렇다.
어. 그 넷플릭스에서 너의 모든 것이라는 그 외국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 딱 내용이 이거거든요.
어. 어.
그 남자가 약간 편집증적인 증세 보이고 여자친구 되게 집착하는데 그렇게 여자친구의 뭐 속옷이라든지 뭐 이런
어. 어.
음.
거를 모아둬요. 자기 그 박스 같은 거 안에다가.
어. 어.
어.
예.
그냥 그 무슨 심리인지 모르겠더라고. 어, 약간 섬뜩했어.
음.
난 같은 남잔데도.
자기한테 추억이라서 그런 건가?
걔는 그렇게 얘기하겠지. 근데 보는 사람한테는 좀 약간 섬뜩하지.
음.
나중에 혹시라도 새로 생긴 여자친구가 그거 알게 되면 기분 좋겠니?
음.
여자 물건인 거 누가 봐도 아는데?
어.
아, 그러네.
음.
그
어.
개빡치겠는데?
그 그것도 한두 개도 아니고 그 전 만났던 사람들의 히스토리를 다 하나씩 갖고 있다고 하면은 <gasps> 약간 소름
어.
이, 이 한, 한, 하도 범죄 영화를 많이 봐서
끼치는데. <laughs>
어.
악마의 약, 악마를 보았다에
아 맞아.
어.
장경철, 최민식이 그렇게 하거든.
어.
집에
어.
아니,
한 장을 해놓잖아 그렇게.
어.
어, 나 섬뜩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느 날, 어.
버닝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음.
그랬나?
어느 날 밤에 쓱 들어갔는데 그 옛날 여자친구 소지품 중 하나를 막 냄새 맡아 탁탁탁 밀고 있으면
아.
탁탁탁. 탁탁탁은 거기 왜 들어가?
아, 아 테이블을 탁탁탁 치면서 이렇게 옛날 생각 나가지고 이렇게 괴로운 듯 이러고 있으면 미울 것 같은데.
음.
<laughs>
<laughs> 미녀 너 받아주잖아 너는.
뭐 탁탁탁?
너 받아줬잖아.
어.
어, 너 그런 사람 아니잖아. 받아주는 사람이잖아. 변했어 너.
<laughs> 아니 그 정도 나이대 되면 탁탁탁 잘 안 되지 않나? <laughs>
내, 내 친구라고 내가 얘기했었지?
그 정도 나이. <laughs> 이 나이는 뭐 아직 젊은데.
야, 야, 나 여기 오기 전에도 하고 왔어.
<laughs>
야, 얘가 잘못 알고 있네. 음.
음, 마흔이면 한창이죠.
음.
그럼요.